자, 1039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에 세 점 0,0, 4,0, 0,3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OAB가 있었습니다. 자, 근데 얘를 평행이동한 도형을 O', A', B'이라고 한대요. 이때 A'의 좌표가 9,2랍니다. 오호라, 그러면 A라는 애가 A'로 평행이동이 된 거고, 여기서 우리는 X축으로 5만큼, Y축으로 2만큼 평행이동됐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지금 내가 결국 알고 싶은 건 뭐냐면 이 O', A', B'에 내접하는 내접원이 알고 싶은 겁니다. 그러면 애초에 요 OAB에 내접하는 내접원도 있었겠죠. 맞나요? 그럼 나 이 내접원을 구해서 평행이동했다고 보면 되겠네요. 얼마만큼? X축으로 5만큼, Y축으로 2만큼. 됐습니까? 자, 그러면 그림을 좀 이동을 해서 너무 작아서 여기다 옮겨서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맞나요? 자, 그러면 내가 지금부터 요 원의 중심을 찾을 건데 수선의 발 내리고 수선의 발 내려주면 요 길이 반지름 R이라고 보고 요 길이 반지름 R이라고 보겠습니다. 자, 이때 0,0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R, 위로 R 올라왔으니까 얘가 R, R이에요. 맞나요? 그러면 이 R, R에서 AB의 수선의 발을 내리면 얘도 마찬가지 길이 R입니다. 아, 그럼 내가 요 AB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원의 중심인 R, R로부터의 거리가 R이다 하고 문제를 풀면 되겠죠. 그럼 나 AB의 직선의 방정식부터 구해볼게요. 자, 우선 y는 기울기 4에서 0 빼면 4, 0에서 3 빼면 마이너스 3, x, 그리고 y절편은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양변 4 곱해서 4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12가 되고요. 좌변으로 이항해주면 3x 마이너스 4y 마이너스 12는 0이 나와줍니다. 즉, R, R로부터의 거리, 걔가 R이라 그랬고요. 루트 x계수의 제곱, y계수의 제곱, 분의 절대값 R, R 집어넣으면 3R, 그쵸? 이거 마이너스 4y가 아니라 플러스 4y죠. 미안해요. 플러스 4r 마이너스 12. 그럼 얘 분모는 5니까 양변 5를 곱해주면 5r은 7r-12가 나와줍니다. 자, 그럼 이땐 두 가지 케이스가 있을 거예요. 첫 번째, 7r-12가 5r. 두 번째, 7r-12가 마이너스 5r. 그러면 이때는 2r이 12가 되면서 r은 6이 나옵니다. 그 다음 이때는 12r이 12가 되면서 r은 1이 나와주죠. 맞나요? 자, 근데 얘들아, 지금 봐. 요 길이가 3이었잖아요. 그쵸? 근데 요 길이는 4였단 말이에요. 그리고 요 길이는 이제 5가 되겠죠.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자, 근데 R이 요 변의 길이들을 넘을 수가 있을까요? 안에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쵸? 맞아요. 그럼 일단 3, 제일 작은 3보단 작아야 돼요. 그러니까 6이 될 수가 없습니다. 즉 R은 1이란 얘기예요. 그럼 얘를 가지고 원의 방정식을 나타내면 원의 중심이 1,1이 되는 거고요. 반지름도 1이 되는 겁니다. 됐나요? 자, 이 상태에서 얘를 이제 x축으로 얼마만큼? 5만큼, y축으로 2만큼 평행이동하는 거죠. 그럼 x 대신에 x-5, y 대신에 y-2 대입을 해줍니다. 그러면 x-6의 제곱, y-3의 제곱은 1이 되고요. 얘 전개까지 해야 되네요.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36, y제곱 마이너스 6y 플러스 9, 1 넘기고. 됐습니까? 자, 마지막 정리할게요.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12x 마이너스 6y, 요놈, 요놈, 요놈 계산하면 44는 0. 아, a는 마이너스 12, b는 마이너스 6, c는 44가 나오는구나. 그럼 이 셋을 더하면 26이 나오나요? 됐네. 맞아요. 자, 근데 너무 복잡해. 너무 복잡해서 나 어떻게 풀 거냐면 잘 보세요. 중학교 때로 돌아가 봅시다. 자, 우리 중학교 때 어떻게 했었냐면요. 내심할 때 지금 요 길이가 R이고 요 길이가 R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요 접점으로부터 원점까지가 R이고 마찬가지 원점으로부터 접점까지도 R입니다. 그러면 이 접점으로부터 또다시 4까지는 4에서 R을 뺀 게 될 거고요. 마찬가지 여기서 여기까지는 3-R이 되겠죠. 맞습니까? 이러고 나면 요 접점까지의 거리, 즉 얘가 3-r이랑 똑같고요. 그 다음 요 점으로부터 접점까지는 또 4-r로 같습니다. 그럼 3-r이랑 4-r을 더한 게 5가 되는 거고, 결국 이 r이 2가 되면서 r이 1이 나옵니다. 아까처럼 두 개가 나오지도 않고요. 계산이 훨씬 빨라지죠. 맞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의 방법이 있었어요. 어떻게 썼냐면 넓이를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자, 예를 들어서 얘를 세 구간으로 나눕니다. 내심을 기준으로. 어떻게 나누냐면 요러한 삼각형 하나, 삼각형 두 개까지 해서 총 삼각형 세 개로 나눠주죠. 자, 그러면 이 원의 중심에서 여기다 수선의 발을 내리면 얘가 R이에요. 마찬가지 얘도 수선의 발 내리면 R이죠. 얘도 R이고요. 자, 이때 이 전체 삼각형의 넓이는 요 길이가 3이고 요 길이가 4니까 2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4입니다. 근데 내가 만약에 요 삼각형의 넓이부터 구한다고 하면 어떻게 나와요? 2분의 1 곱하기 밑변 3 곱하기 높이 R이 되죠. 그 다음 이번엔 요놈 얘는 또 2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R이 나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얘는요. 아까 AB 길이 5였죠? 그걸 안 썼네. 자, 그럼 여기다가 이제 또다시 2분의 1 곱하기 5 곱하기 R이 되는 거예요. 맞습니까? 자, 근데 그러고 보면 얘네들에서 전부 다 2분의 1 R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2분의 1 R에 3 더하기 4 더하기 5가 됩니다. 이때 3 더하기 4 더하기 5에 해당하는 얘는 삼각형의 둘레 길이죠. 맞습니까? 그래서 내가 넓이가 나오면, 넓이를 알고 있다면 얘를 가지고도 문제를 풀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2분의 1 R에 삼각형의 둘레 길이를 곱한 값, 그래서 R을 구하면 되겠죠. 이때도 마찬가지 답은 R이 1이 나올 거예요. 됐습니까? 자, 반지름 R 구하는 방법 총 3가지 알려드렸어요. 내심일 때. 그쵸? 뭐가 편한지는 본인들도 느낄 겁니다. 물론 우리가 직방 배웠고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도 배웠고 다 배웠지만 지금 중학교 과정으로 하면 문제가 훨씬 더 수월하게 풀린다는 얘기입니다. 됐습니까? 그리고 원의 방정식 나타낼 때는 우리가 나타낸 원의 방정식 형태로 나타내 줘야겠죠. 됐습니까?